안녕하세요. 고다사주입니다. 네, 이번 시간은 정재, 편재, 재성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어, 재성은 두 가지 종류가 있죠. 정재, 편재. 그래서 두 개를 합쳐서 재성의 부류에 속하는데, 정, 재성 같은 경우에는 내가 극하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추구하는 것 이렇게 설명을 했는데, 그래서 그 표에 보면은 일간에서 시작해서 식상으로 가고 이렇게 한 칸 띄워가지고 가는 이 관계는 극하는 관계예요. 예를 들어서 갑목일간이다. 그러면은 극하는 거는 목은 토를 극하죠. 그래서 뭐 무토를 극하는 관계가 됐죠. 그래서 이런 토나 뭐 기토, 그래서 요거는 편재가 되고 요거는 정재가 되고, 왜냐면은 요거는 같은 양간, 양간끼리, 그리고 음양이 다른 음간을 만나게 되면 이건 정재가 되고, 이렇게 재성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재성이라는 거는 일간이 뭔가를 극해서 취해오는 것, 경쟁에 참여해서 취해오는 것, 그래가지고 극하는 관계다, 그렇게 보게 됩니다. 그래서 재성 같은 경우에는 뭐 현실성, 현실성, 그리고 뭐 돈, 그리고 가족관계에 대해서는 뭐 아버지라고 얘기를 많이 하고요. 그리고 남자 사주에서는 여자, 그리고 여자 사주에서는 시어머니라고 이렇게 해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두 가지 있죠. 아까 얘기했던 정재, 편재. 그래서 정재가 있으면은 이렇게 뭐 안정적인 돈벌이, 뭐 월급이나 월세 같은 것들, 뭐 배당이라든지 그렇게 따박따박 들어오는 것들을 선호하게 되고, 그래서 안정성을 추구하죠. 그리고 편재 같은 경우에는 뭐 사업적인 것들, 아니면 투자나 뭐 투기 같은 것들, 그런 거를 통해서 뭔가 재화를 좀 불려보겠다. 그래서 어, 좀 불안정한 면이 있죠. 그래서 재성은 일간에서 극하는 관계다. 그리고 정재와 편재가 있는데, 정재는 안정성을 좀 추구하는 면이 있고, 편재는 좀 사업적인 것들, 그리고 불안정한 좀 투자성이 있는 것들이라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앞서 재성이란 뭐 현실성이다, 뭐 돈이다, 이렇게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전체 육신에 관해서 한번 포지션을 찾아볼게요. 보시면은 비겁에서 시작해가지고 식상으로 갔다가 재성으로 갔다가 관인 이렇게 가는데, 이 중에서 재성이 이렇게 좀 중간에 있어요. 그래서 중간에 이렇게 있는 과정인데, 이거는 사회와 나를 연결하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나눠 보시면은 어, 인성이랑 식상은 일간이랑 연결이 돼 있죠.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건 직접적으로 내가 뭔가를 습득하고 내가 뭔가를 행위하고 이러는 개인적인 공간이에요. 개인적인 공간. 그리고 이건 재성이라고 나오면서부터 재관은 사회적인 공간. 그래서 여기에서는 내가 하고 싶은 거를 배우고 익히고 뭔가를 행위하는 건데, 이렇게 재성 구간에서 나올 때부터는 사회에 나가서 뭔가 쓰임이 돼야 되겠다. 그래서 내가 사회적으로 무엇을 해야 되겠다. 그리고 내가 어떤 밑받침이 좀 돼줘야 되겠다. 그래서 내가 할 일을 좀 찾아가는 것이 재성이, 재성이에요. 그러니까 재성이 재주를 부린다라는 뜻도 되거든요. 재주를 부린다. 그래서 재성이 있어야지 어떤 사회적인 이슈에 좀 따르고 요즘 시세가 얼마인지, 그리고 요즘 사회, 세상 돌아가는 게 어떤지, 그리고 어떤 현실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뭐 회사에서 어떤 목표를 제시를 해주면은 이것을 수행하기 위해서 어떤 제반 조건이 필요한 것인지, 어떤 내가 밑받침이 돼서 참모적인 역할을 해서 이 목표에 돌아, 도달할 수 있게 해줄 것인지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는 것이 재성이에요. 그래서 재성이 있으면은 뭐 눈치가 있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죠. 그래서 재성이라는 게 딱히 딱 단순하게 돈이다, 뭐 여자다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하는 것보다는 아, 사회에 나가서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 그런 일머리라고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현실성을 좀 찾아가는 그런 육신이다라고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 하나씩 정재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정재 같은 경우에는 육신 중에서 가장 현실적이고 안정적인 육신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서 가장 핵심 단어가 안정이에요. 안정적인 것을 추구한다. 그래서 살다 보면은 외부의 변수라든지 뭐 외환위기라든지 그런 거에 공격을 받잖아. 이런 외부의 공격이라든지 그런 것에서도 안정적인 수익이, 수익을 쭉 내고 싶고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그런 안정성을 추구하는 것이 정재다라고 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현실적이라서 어, 좀 왼수 같은 사람이 있더라도 그냥 나한테 이익되고 뭐 나쁘지 않으면은 다시 이제 같은 편이 되는 거죠. 그래서 왼수도 다시 손을 내미는 게 정재입니다. 그래서 정재 같은 경우는 항상 안정을 추구하고 어떤 유행을 바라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한 만큼 정당한 대가를 바라기도 하고 내가 일한 만큼, 노동한 만큼 벌어야 된다. 시간이 돈이다. 그리고 지출을 줄이자라는 마인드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가계부를 잘 쓰기도 하고 뭐 다 쓰는 건 아니겠지만은 내가 이만큼 이만큼 나가는 것들이 많은데 여기서 내가 좀 줄여가지고 부를 좀 쌓아보아야겠다라는 마인드를 갖는 것이 정재입니다. 네, 이번엔 편재. 편재는 기복이 있다, 기분 따라 간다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그게 왜 그러냐면은 편재는 내 재능, 내 특기를 활용해서 돈을 벌려는 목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걸 해서 돈을 벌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잘 되려면은 식신이 있어줘야 돼요. 그래서 식신이 있어야 전문성이 생기고 그리고 뭐 특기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식신이 편재를 생해주면은 아무래도 그냥 편재만 딸랑 있는 것보다는 어, 돈벌이에 좀 더 유용, 유용하고 좀 더 효과가 좋죠. 그런데 아까 정재 같은 경우에는 짝이 뭐냐면은 편재의 짝은 식신인데 정재 같은 경우는 아까 안정을 추구한다 그랬죠. 근데 안정을 추구하려면은 변화에 잘 대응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변화를 감지하고 트렌드를 파악하려면은 위험을 감지하려면은 상관이 있어줘야 돼요. 그래서 상관생재, 상관정재를 해줘야 돈벌이에 좀 유리하죠. 그래서 정재의 짝은 상관이고 편재의 짝은 식신이다, 이렇게 일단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편재 같은 경우는 내 특기를 활용해서 돈을 벌려고 하고 약간 투기성도 있, 있다 보니까 또 타이밍을 좀 재는 거죠. 그래서 아까 정재 같은 경우에는 정재는 노동 시간만큼 아니면 투자한 만큼 뭐 이렇게 딱 일정하게 들어오는 걸 원하는데, 편재 같은 경우에는 조금 투자해가지고 좀 크게 벌고 싶다라는 좀 마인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부가가치가 있어야지 뭔가 만족이 되는 거죠. 편재 같은 경우에는 작게 투자해서 크게 이렇게 넓게 확장하려는 마인드가 편재입니다. 그래서 편재 같은 경우에는 좀 기분파라고 할 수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정재와 달리 이제 호불호가 좀 있고 감정적이기도 하고 또 성공과 실패가 좀 왔다 갔다 하죠. 그래서 그렇게 안정적인 육신은 아니에요. 그렇지만은 뭐 다른 뭐 여러 가지 뭐 식신과 조합이라든지 아니면은 비겁의 조합 아니면 근의 유무, 거기에 따라서 벌이 활동이 좀 좋아지기도 하고 나빠지기도 하고 차이가 나게 됩니다. 네, 정재 편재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한번 내용 요약해보면은 재성이란 재성이란 현실적으로 내가 여기서 어떤 것을 해야 될지 현, 파악하는 거죠. 파악해서 내가 밑받침이 돼줘야 돼. 내가 어떤 역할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현실적인 판단을 내리고 거기에 맞는 내가 어떤 역할을 해야겠다. 그래서 어떤 자리가 있든지 뭔가 회사에서 임무가 주어지면은 내가 여기서 뭘 해야 되지? 무엇을 해야 되지? 그것을 고민하는 게 이제 재성이에요. 그리고 이제 정재 편재가 나뉘는데 정재는 가장 큰 키워드가 안정. 그래서 안정을 위하, 위해서는 뭐 당장 이득을 위해서는 내가 싫은 사람이랑도 손을 잡을 수도 있고 굉장히 현실적으로 움직이는 거죠. 편재도 있지만 편재보다도 훨씬 현실적인 거죠. 그런데 편재는 키워드가 내 특기, 내 특기를 개발해서 어떤 돈벌이를 해서 영역을 확장해 보겠다. 그래서 의외로 편재격 의사들도 좀 많아요. 의사들도 자기 특기를 개발해서 그걸로 돈벌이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냥 내가 이만큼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이만큼 벌었으면 다음엔 이만큼 벌고 이만큼 벌고 조금 더 영역을 좀 넓혀가려는 거죠. 그래서 단순히 액수만이 아니라 내가 이 동네에서 했으면은 저 동네에도 하고 싶고 이 동네에도 하고 싶고 그런 확장성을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재성이지만은 안정과 그리고 굉장히 현실적인 냉철한 정재와 그리고 좀 내 특기라든지 확장성. 그래서 편재는 약간 꿈을 꾸는 거죠. 꿈을 쫓는 편재. 그래서 두 가지로 나뉜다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뭐 조합 같은 경우에는 뭐 정재는 상관이 좀 어울리고 편재는 식신이 어울리고 약간 그런 것들이 좀 차이가 있겠죠. 그래서 나중에 육신 조합 같은 것들은 좀 자세하게 좀 다룰 예정입니다. 네, 그러면은 재성에 대한 내용은 이제 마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